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우후, 반갑습니다. 자, 오늘 GTA five 스턴트 빅 드롭입니다. 제가 한번 고래 패밀리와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응게 뭐지 거우거디. 바로 갑시다. 새로 나온 레이스죠.
아니 제동력이 너무 딸려.
역시 아, 구루마 됐다.
몰라, 이상한 거였다. 이상한 거였다.
오케이, 구루마 어디?
역시 엘레지 엘레지 레트로.
엘레지 엘레지
퓨도장 퓨도장.
와, 누가 두부 배달하냐?
와, 어. 이런 차가 있네.
내가 바로 오타쿠입니다.
두부 배달 길거리에 있는 거.
내가 바로 오타쿠미.
앙아.
와, 빠르다.
자, 내, 내 엉덩이를 봐라.
아니 개조가 아니라
아, 누구야 자꾸. 아, 누가 자꾸 방해해.
봐라.
자,
개꾸졌어 이거.
빅 드랍이라고 하면 크게 떨어지는 뭐 그런 레이스겠죠?
어, 이 파란색을 가야 될 것 같아.
크게 떨어지는.
파란색 따라가야 될 것 같아.
오! 저펄이 어디가?
오케이, 저펄이
야, 이거 수직으로 떨어져 버리네.
우와.
여기서 올라
여기서 올라갑니다. 상한가. 여기서 왈도쿤이 다 제쳐버리죠. 바로 일 등으로 돌파.
응, 아니야.
응, 맞아.
야, 아,
아, 미친놈 진짜.
응, 안녕.
박냄 진짜.
뭐야 이거.
무법자야, 무법자.
오, 박사형 게이득.
아, 나 사실 아까 이백 해봄.
박냄아 당선 축하.
아,
아, 밀지마. 아, 야, 도미나.
뭐야 이거.
아, 이 새끼 이거.
아 드리프트 오지게 밟았는데 진짜.
나 아까 사실 이백 연습해요.
아, 김박사. 김박사 예습했어?
어. 일 등 합니다 이거. 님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 급커브 많습니다.
이거 드리프트 각이죠 이거.
이거 드리프트 많이 해야 됩니다 이거.
제가 또 드리프트
밀지마. 어, 밀지마.
내가 카드 좀 했지.
아, 도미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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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형 사고, 대형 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밀어드릴게요.
아, 도미나. 개자식아 진짜.
아니 부스터라서 내가 주체를 못해.
어, 뭐야 다 떨어졌어.
와.
이득.
아,
완전 이득.
뽀뽀뽀.
김 박사님 일 등.
어, 근데 꼴등이 아니네. 다 어디 갔어?
난 사 등이다.
저번에 아까 떨어져서.
아, 최고 시간이 왜 이리 길어? 아니 미친.
어.
최고 시간이 길면 빨리 날아가요 근데.
내 엉덩이나 보면서 쫓아와라.
뭐?
아, 진짜 이상하다 진짜.
예.
아, 진짜. 아, 진짜 저거 어떻게 받아야 되냐 나 진짜.
어떻게 받아야 돼,
아, 지금 앞서갈 때마다 엉덩이나 보라는데 나보고 어쩌라는 거지.
아, 통 나왔다. 씨.
새끼야 그럴 거면 개입하라 이 새끼야.
와 이거 아슬아슬하다.
자, 또 갑니다. 또 떨어집니다 이거.
빅드롭 한 빅드롭 한번 더 하네.
어 잠깐만 왜 나 도냐?
<laughs> 왜 뒤집혀요 형?
이거 웬만하면 순위 변동 없겠다. 이대로 가겠다 이거. 이 정도 간격이면.
맞아, 이거 초반에 잘해야 돼 이거.
헐.
어 빅드롭 한번 더 가네.
헐.
오.
여기서 막으면 꿀잼이겠는데?
어, 저거 뭐야? 어? 저 돔구장 지나네.
빅드롭.
간다.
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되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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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본다 가본다.
어, 봤어요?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살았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얘들아 도와줘!
인데
신호의 폭풍이다.
아,
아 도와줄게 도와줄게. 뭔 일이야 형?
뭐야 얘?
이거 와 살았다!
아, 잠깐만 뭐야 저 형 살았잖아.
끝에 걸쳐서.
와 이거 벼랑 끝에서
거의 뭐 벼랑 끝에 포뇨.
거의 뭐 마지막에 임, 미션 임파서블의 톰 크루즈처럼 벼랑 끝에 팔 하나를 의지해서 살아버렸네 이거.
미션
에단헌트인데.
했는데 왜 안 못 가지 저거를?
이거 빅드롭 한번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긴장들 하세요.
우와 저 뭐야? 우와 우와.
도비가 미안.
왜 터진 거야? 이거 왜 터진겨? <laughs> 이거 왜 터진겨?
다시 간다 빅드롭.
아,
간다!
야 간다.
내게 말했어.
카메라에 안 나오죠.
Hi.
어 박내
뭐야 이거 또 뭐야?
올라간다. 요거 요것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벌써
애매해 이거 애매해. 체크 시간 겁나 기네.
아 진짜 아 펠리컨이야 뭐야 씨.
다들 날라다녀.
아, 네 이거.
뭐야 빅드롭 한 번 더? 설마.
아 그만하자.
우와 우와.
야 자주 자주 오네 빅드롭이.
빅드롭 총 네 개 있습니다 여러분들.
존나
야 김박사 박사네 진짜.
아, 오지네.
이거 왜 이래? 차 왜 이래? 아, 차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야 이거 왜 이래? 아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옆으로 옆으로 착지 아니야 이거 설마 이거 각이냐 이거 리얼이냐
개발
아 작전주가
실화냐?
어,
실패했어요. 내 매매가.
됐어.
뭐야 이거? 박냄 모임?
I'm folding, I'm folding.
야, 이거 어- 어떻게든 찍기는 해.
잠깐만 이거 내려가졌어.
야
형님 안 돼요.
간다.
차가 이상해.
왜 나 이거 틀린 방향으로 나오지?
덜컹덜컹거려.
간다.
예! 한 바퀴 돌고.
아유 꼬리.
두 바퀴 돌고.
저 한 바퀴 돌고 터진다 저거.
아 꼬리.
어 잠깐. 아.
마마.
아 오자 다리 오자.
아유 불급이라 그랬다.
저 저스트 펄슨 조용히 하네.
아, 예, 예.
어쩐지 안 보이더라.
한 번의 실수로.
아니
들어올 수 있니?
기울이더라고요.
저
알지 여기야.
야, 이 새끼야. 야, 택시나 해, 그걸로. 그 차 갖고 택시나 해.
저번에 왜 이렇게 못해?
저펄이 개조했는데 졌어.
야, 우버나 해라, 그거.
아이.
바이. 야.
바로 다음 레이스로 바로 가시죠. Go go니.
아, 계속 푼다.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스턴트 빅 M이라는 작업입니다. 어, 새로 나온 작업이고요. 똑같이 역시 아, 아 이거는 하쿠초가 낫겠다. 하쿠초 go go니.
그거.
아, 이건 오토바이네.
하쿠초 해야지.
아, 이거 오토바이, 오토바이.
하쿠초.
쇼타로 쇼타로 가는?
와, 여빈이 얼굴 진짜 개 늙었다. <laughs> 머리색 다시 머리색 다시 초록색이다.
와, 뒤에 M이야.
아,
아, 맥도날드라 해라, 맥도날드.
패드립 가능?
뒤에 M 이긴 하네.
마크도날드.
오바야, 오바야.
맥도날드라 해라.
패드립 오바야.
패드립 레이스 go go.
패드립 레이스다, 패드립 레이스.
패드립 레이스래.
오래 와 하쿠초다.
쇼타로.
아쿠마.
쇼타로.
나는 바티다.
나도 바티다. 아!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응, 먼저 갈게.
응, 아니야.
이거나 먹어라.
응, 아, 이게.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어, 뭐야, 나 밟았어.
반대로 가는구나. 오야, 저펄이 빠른데?
오래와 하쿠초다.
와.
파티.
Oh my god.
나이스.
어, 박냄 진짜.
오케이.
어, 원통이다. 여러분, 사실 이제 원통할 겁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원통하십시오, 여러분들.
오케이, 통과.
아, 요 정도면 괜찮지. 짧네. 원통 짧네.
원통하구나.
형님, 작별 인사하세요.
직진.
아니.
여기서 오른쪽.
아니, 이럴 수가.
디나이.
여기서 오른쪽.
어, 뭐야, 이거 뭐야?
느낌표 왜 이렇게 많아?
와, 뭐야, 뭐야, 뭐야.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돼.
왼쪽이다, 나는.
나는 오른쪽이다.
나 오른쪽이다.
남자는 오른쪽이지.
남자 오른쪽이지.
남자 왼쪽이지. 어리석은 사람들 진짜.
왼쪽으로 왼쪽으로 간 사람 여태까지 수고했고.
뭔 소리래? 내가 일 등이야.
아, 이게 가는 곳마다 이게 가는 길이
역시 왼쪽. 왼쪽을 사용해야 강하다. 으아!
에, 아니에요.
보여지네.
삼백구십팔, 삼백구십구, 사백 돌파.
뭐라는 거야?
야, 누가 제 입에 재갈 좀 물려라.
어, 뭐야?
<laughs>
미친놈 또 폭주했다.
뭐야? 맥도날드 가자.
앙.
어, 이제 M 보인다, M 보인다.
어, 맥도날드다. M이다, M.
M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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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M이야, 국이 좀 짜다. <laughs>
<laughs> M이야, 물 좀 다오.
에미야 물 좀 나오.
<laughs>
이 노래 제목 뭔가요? 애니야 물 좀 다오.
어, 뭐야 이거?
형님.
오. 야, 방금 호위무사인 줄 알았어.
<laughs>
나 신화 그건 줄 알았는데 주.
어, 잠깐 이거 승마 아니야?
와, 양옆으로 갈라져서 또 지나가 버리네.
뭐라고?
야, 박님아 먼저 가라.
오케이, 됐다.
아, 왜 아직도 칠 등이잖아.
고마워요.
아.
간다!
어, 안녕.
간다.
야, 이 멍청아.
오른쪽이다.
아, 나도 있다.
밀지 마라, 밀지 마라.
이거는 왼쪽으로 가야겠다.
야, 야, 이렇게 된 거 우리 모장이 형을 왕으로 만든다.
저, 오케이, 좋아.
오케이.
갈게요.
우리의 왕이다.
그러지
미스터
나를
야, 너를
마라.
왕으로
President.
왕으로 만들고
만들어라.
Mister President.
어, 나 여기 되게 평온해.
우리는 맡은 임무가 있잖아, 박님아.
여기 되게 평온해. 아, 나만 이쪽으로 가니까 되게 평온하다.
우리의 왕은 한 명입니다.
<laughs> 개꿀이다,
우리의 왕,
아시죠?
개꿀.
왕이 왕이 다 왕이 다 내가 왕이 된다.
애들이 다 왼쪽으로 가버려서 나만 오른쪽이라 되게 평온하네.
어? 아니, 반란이다, 반역이다.
좋네. 이거지, 이거지.
쿠데타야 임마.
아!
뭐야 방금?
아, 박님아.
오.
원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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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통.
후회하지 마라.
원통, 원통.
아, 화질 깨져요.
럭키, 럭키.
음, 음, 앙기 뭐지, 앙기 뭐, 앙, 앙기 뭐지,
럭키 럭키. 이런 느낌적인 럭키 럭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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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느낌적인 느낌, 느낌.
아.
고래형 혼자 오른쪽으로 갔어.
럭키, 럭키.
앙, 앙지, 앙지.
<clears throat> 나만 오른쪽 개꿀.
아, slipstream.
어, 혼자 오른쪽 갔어.
님들 같이 가요.
아, 근데 slipstream 못 받아가지고 느리네.
아, 오른쪽.
자, 과연 꼴등은 누가 될 것인가?
과연?
아,
어, 나니?
아, 현재 박래미
꼴찌는 아니다, 이번엔.
나니?
꼴등입니다.
나니?
이게 뭐야?
오, 게이드.
왜 꼴등이야, 쟤?
반동 게이드.
나, 나, 나
<laughs>
아,
앞서가고 있는데, 쟤?
반동 게이드.
어, 뭐야 여기 왜 다섯 명 있어?
어, 뭐야? 나 체크포인트 안 찍었어.
오케이. 뭐야, 이거?
아!
오!
튀지 마센.
뭐야?
오! 다행이다. 이 정도면 다행이다.
오.
아, 체크포인트 안 찍었어.
이 정도면 다행인데? 이 정도면 다행.
방금 뭐야?
오케이, 박래미 꼴등 예약.
왜 꼴찌야? 내 앞에.
오케이, 오케이. 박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꼴등.
박냄 꼴등 예약.
자, 현재 M이다, M이다.
내가 일 등 간다. 도비가.
M,
야.
야, 형보다
M이다!
비켜라.
앞서갈 거냐? 야, 형보다 앞서갈 거야?
느낌, 저기, 느낌, 느낌.
비켜라, slipstream
양심 있어?
느낌, 느낌.
양심 없다.
내놔라.
Slipstream, slipstream.
느낌, 느낌.
Slip, slip, slip.
Slip, slip, slip.
아!
아, 형님, 날 위해 희생하세요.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날 위한 발판이 되세요, 형님. 먼저 갑니다.
앙앙.
꺼져.
일 등 한번 해보자꾸나.
나도.
일 등 내 거야, 일 등 내 거야.
야!
아! 윤여민
사 등.
뭐야?
윤여민 일 등.
뭐야?
아! 아, 이거 실화냐 이거.
아, 칠 등.
내 눈 앞에서.
헐.
와, 나 소름 돋았어.
아.
내가 일 등인 줄 알았는데.
박냄 모임. 박냄 모임.
방금 꼴등.
박냄 모임.
난 할 가치가 없어.
박냄 하야해라.
<laughs>
그래.
야, 야, 야.
하야해라.
야, 그만해라.
하야 하자.
그런 생각하지 마라.
박그냥 하야해라.
이왕 떨어질 거면 주식은 하고 떨어져라.
뭐?
아! 뭐든 해봐야 돼.
오케이, 수고디. 네, 여러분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고요. 새로나온 스턴트 레이스 두 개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죠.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봅.